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 성령 강림절 후 열한 번째 주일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말씀인데요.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오늘 말씀은 오미크론을 상상이나 했겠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해 주십니다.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니, 우리를 훈계하기 위해서 주목하시고요. 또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리니, 또 우리도 주님을 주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훈계를 하실 때도 주목하지만 또 의로우신 하나님이 집을 주목해 주시는데 악인의 집도 주목하십니다. 왜? 재앙에 빠지게 하려 함이라. 잠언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악인의 집도 주목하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악간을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 너무 미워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는 하나님은 빛이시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랬는데요. 이 하나님이 빛이라는 거 우리가 머리로는 알아도 가슴으로 몰라요. 빛 앞에 있으면 우리가 형광등만 켜도 촛불만 켜도 모든 게 밝혀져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미워할 수 있고 죄를 질 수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잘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안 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제가 이번에 코로나를 지금 계속 겪고 있으면서 어, 두 가지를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하나는 감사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모든 구조가 제가 많이 움직여야 되는 구조니까 너무너무 화가 많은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잘 듣지 못했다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내 말도 듣지 않는데, 내가 땅의 말을 해도 듣지 않는데 너희가 하늘의 말을 듣겠느냐 하는 것처럼 사람이 유순해야 되는데 잘 듣지 못했던 거. 에스겔을 권능으로 하나님이 이끄셔가지고 골짜기 가운데 두셨어요. 하나님께 산을 향해 예언하라고 할 때 산과 언덕과 걸저, 골짜기에 칼을 보낸다고 했어요. 그리고 애굽의 바로왕에게 예언할 때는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운다고 했기 때문에 살아나지 않은 뼈, 이 마른 뼈들이 처음에는 그냥 성경을 읽으면 아, 애굽의 뼈인가 보다, 바벨론과 앗수르가 싸웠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전쟁이 워낙 많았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일 절에 큰 군대가 되어서 일어나 보니까 대언해서 대언하고 나니까 큰 군대가 일어났는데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아멘. 하나님의 회복은 반드시 영적 이스라엘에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회복할 때에는 하나님 말씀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훈계해 주시는 대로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생명은 가장 귀한 거예요. 나에게 악하게 한 사람, 나에게 선하게 한 사람 그런 거 상관없어요. 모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나시고 살아나셔서 여호와인 줄 알므로 이 땅 가운데 오미크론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리스도영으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